로또패턴 만복입니다. 천백오십이 회. 아, 로또 일 등 자주나오는 대전광역시 용전동 복합터미널에서 열 장, 아니 열 장이 아니고 십 조합, 열 줄이죠. 그 다음에 어, 수동 어, 두 개 조합 오 부 일, 이, 삼, 사도 참고하시고요. 자, 이제 거기 용전동 터미널에서 산 거죠. 사람들이 많이 사니까 일 등부터 오 등까지 잘 나오거든요. 사람들이 많이 사니까, 그죠? 어, 여기 이제 구 번, 십팔 번, 십구 번, 삼십이 번, 사십 번, 사십오 번도 보이네요. 그죠? 좀 골고루 나오네요. 그죠? 이십 번 때는 그런 데 없네요. 골고루 있는 게, 어, 골고루는 지금 그러네. 한쪽으로 좀 쏠려서 이제 번호가 찍혔네요. 잘 보시고, 어, 마음에 들면, 어, 하면 되겠죠. 이렇게 수동으로 쓰면 되겠죠. 그죠? 여섯 개씩. 자, 지난주에는 이 번, 삼 번, 구 번, 일 번대가 세 개 나왔죠. 십오, 십 번대, 이십칠, 이십구, 이십 번대. 일 번대가 세 개 나오고, 어, 이십 번대가 두 개 나옴을 해서, 어, 삼십 번대하고 사십 번대가 안 나왔죠. 그죠? 한쪽으로 좀 쏠린 거죠. 그죠? 일 번대가 언제 나오나 했는데 세 개가 드디어 나왔네요. 그죠? 보너스 팔 번. 팔 번은 똑같이 나왔던 거죠. 그 다음에 구 번도 나왔던 게 또 나온 거고, 두 개. 두 개는 똑같은 게 나온 거죠. 그죠? 그죠? 같은 게 나왔죠. 그죠? 음, 그 다음에 이제 삼십 번대가 이제 세 개, 십 번대 세 개, 이십 번대 세 개, 십 번대 세 개, 삼십 번대 두세 개. 여기는 이제 지금 균형이 깨져서 두 개, 두 개 나오다가 이번에 일 번대가 세 개 나왔죠. 그죠? <clears throat> 그럼 이번 주에는 일 번대가 세 개 나올까요? 음, 그렇진 않잖아요. 그죠? 여기도 십 번, 세 개 나오면 그 다음에는 두 개나 하나 나왔잖아요. 그죠? 이것도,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뭐 공이 굴러 나오니까 세 개가 나올 수도 있지만 내가 보기에는 하나나 두 개, 일 번대 하나나 두 개, 나머지 오히려 십, 십 번대하고 삼십 번대 이런 걸 세 개, 크게 잡으면 세 개 잡는 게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지금 추세가 그랬다는 거죠. 추세가 세 개 나오면 하나는 두 개 나온다는 거죠. 그죠? 음, 한번 볼까요, 진짜 그랬는지.
음, 여기 봐요. 삼, 칠, 구, 삼, 칠, 구 하다가 일, 육 두 개 나왔잖아요. 그죠? 세 개 나오고 두 개. 그런 거 되게 많아요. 일, 이, 육, 일, 이, 육 나오고 세 개 나오고 두 개, 육, 칠 이렇게, 그죠? 두 개. 하나에 두 개를 보면 되겠죠. 그래서 음, 신기하게 또 그러네요. 신기한 일이죠. 자, 저는 지난주에 어, 자동 오천 원, 반자동 오천 원, 그래서 만 원이 됐고요. 아, 로또 패턴을 분석해서 어, 정답 확률 높여서 당첨을 확률 높인다는 거죠. 그렇지만 선택 여부는 본인들이 책임진다는 거죠. 그죠? 본인들이 선택한다. 구독, 좋아요는 공짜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도 이제 청구를 안 하니까 한 번씩 기분 좋을 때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아, 이것도 이제 용전동 터미널에서 산 거죠. 음, 사 번, 칠 번, 십사 번, 십팔 번, 이십일 번, 이십오 번. 이게 여기에도 일 등이 있을 수도 있겠죠? 음, 잘 보시고요. 여기도 있네요. 사 번, 십일 번, 십 번대, 이십구, 이십 번대, 삼십일, 삼십팔, 삼십 번대, 사십 번. 아, 이것도 사십, 삼십 번대네요. 삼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니까, 그죠? 그래서 어느 정도는 골고루 나왔네, 그나마, 여기서는, 그죠? 근데 뭐 꼭 골고루 나온다고 해서 꼭 나오는 건 아니더라고요. 보면은 한쪽으로 쏠리기도 하니까 좋은 번호 있으면 이렇게 수동으로 쓰면 되겠죠. 수동으로. 이렇게. 자, 이제 수동이죠. 수동. 제가 선택한 수동 오 부 일, 이, 삼, 사부터 참고하시고요. 저는 이제 육 번. 자, 이 번 나온, 나온 다음에 뭐가 나왔나? 육 번, 십 번이 나왔죠. 그죠? 육 번, 십 번. 그래서 이렇게 육 번을 썼고요. 그다음에 십육 번, 십구 번. 지난주 십오 번 나왔죠. 그죠? 그래서 아, 십육, 십구. 그 다음 숫자 십육, 십육 여기 있죠. 그죠? 십육 나온 적 있고 십구도 있고, 그죠? 십오, 십구, 십육, 십구, 이십일. 이십일도 잘 나와요. 이십일 여기 있죠. 그죠? 이십일. 그 다음에 삼십사, 삼십칠, 삼십사는 여기 삼십오 앞에 숫자네요. 그죠? 삼십사, <clears throat> 삼십칠, 칠 여기 있죠, 그죠? 삼십칠. 그래서 삼십사, 삼십칠. 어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육 번 아까 했죠? 십 번. 십 번은 구 번 다음 숫자 십 번, 구십, 십삼, 십오, 십삼, 십오, 십오는 같은 숫자죠, 그죠? 십삼, 십오 여기 있죠, 그죠? 십삼, 십오. 이것도 나올 수 있죠, 그죠? 십이, 십오, 십삼, 십오, 십삼, 십오. 그다음 삼십사는 아까 했고, 사십, 사십은 여기 삼십구 다음 숫자죠, 그죠? 삼십구 다음 숫자 사십. 자, 이것은 이제, 어, 제가 일주일 동안 한 거 일 열부터 십 열 만원어치, 그죠? 이렇게 이제 쭉 했는데, 어, 하나는 두 개, 지난주엔 두 개 나왔죠, 그죠? 팔 번하고 구 번. 이번 주에는 같은 게 나올 수도 있죠. 한 개 내지 두 개는 보시면 되고, 그래서 저는 뭐 이 번이나 삼 번 뭐 이런 게 맞네요, 그죠? 같은 건. 이 번, 삼 번, 십오 번도 있고, 이렇게 하고, 그때 사십오 번 나왔죠, 그죠? 그때 지지난주에 여기 사십오 번. 그래서 사십사 번, 사십 번, 사십사 번이 지금 들어있죠, 그죠? 사십 번이나 사십사 번. 로또 일 등부터 오 등까지 당첨됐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로또 일 등부터 삼 등까지. 감사합니다.